하요하요. 하요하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이래 두 번째 만남이 시작됐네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유우양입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인제 오늘 어떤 걸 좀 배우고 싶으신가요? 일단 좀 들어볼게요. 생각이 있으신지.
아
음.
저는 그 삼림?
우드.
네.
우
삼림에서 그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퀘스트를 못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야 근데 선생님 학생 중에 이 정도로 열정을 보이는 학생이 있었나요 이때까지?
아, 지금까지 2회 학습은 최초입니다. 보통 한 번 받고 인제 '아, 이 정도면 나는 인제 혼자 스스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죠.
이러고 인제 안 오는데 두 번으로 오신 건 쌍베님이 최초네요.
아니 나는 왜 두 번을 봤냐면 어 퀘스트를 나 왜 두 번 봤냐면 그 나는 가르쳐 줄 사람이 있어. 내가 가르쳐 주고 싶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확실하게 가르쳐 주고 싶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배우는 거야.
그렇군요. 넘어갈게요.
세르파가 뭐지?
셰르파는 또 따로 있어요. 셰르파는 그 뉴비들을 교육을 해 주기로 약속하는 약간
아 길잡이.
봉사활동? 예, 길잡이.
길잡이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쌍베님한테 해 드린 게 이게 셰르파인데 이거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거?
아.
신청을 하면 그 신청을 받아서 예, 음식 있네요.
어. 네.
신청을 받아 가지고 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 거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느낌표 셰르파인가? 아, 아니고 아닌가? 뭐 내가 디코에 등록했나? 디코에 보시면 제가 셰르파 링크 있어요. 여기 편지. 이쪽이에요, 이쪽. 디코에 제가 그 타르코프 게시판에 셰르파 주소 올렸는데 최근에 그거 거기에 등록하시면 신청하시면 셰르파님께서 이렇게 저처럼 데리고 과외를 해주십니다.
예예. 어.
탈출은 저쪽 루프겠네요.
그렇군요. 그러면 유우양님의 이런 이제 플레이는 의무네요, 의무.
요 두 개.
예 뉴비들을 이렇게 해야 되는.
저요? 저는 셰르파가 아니에요.
나는 가르침을 받을 권리가 있는 <laughs> 아 농담입니다.
저희 선생님 저 셰르파 아니에요. <laughs> 아, 농담이요?
예. 예.
네네.
예. 예.
아, 제 셰르파로 착각하시는 건 착각하신 줄 알아서.
예.
저는 셰르파가 아니에요. 셰르파는 그래서 아이디가 초록색으로 나와요.
네. 적어 놓겠습니다.
네. 메모장을 하나 띄우신 다음에 인제 쌍베님이 앞으로 해야 되는 퀘스트들을 기록을 할 거예요.
네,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아 종이 펜과 종이로 쓰시나요?
아, 저는 수기를 좋아합니다.
<laughs>
좀 옛날 사람이라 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 그러시구나.
수기 훨씬 잘해야죠.
아유 쌍베님은 참 뭔가 되게 나이에 비해서 되게 아날로그하신 것 같아요. 나이가 있으시다고 하시는데 그렇게 또 많으신 편도 아니신데 나이에 비해서 아날로그하신 것 같아요.
이거 왜 안 되지? 아, 이거 뭐야? 아, 됐다.
네. 자 그 메인 화면에 가셔 가지고
정말 정말 죄송한데 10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네네.
네. 아, 10초가 아니고 10초가 아니고 한 50초.
네.
아,
<laughs> 쌍베님 혹시 메모장이라는 인터넷 그 뭐지 윈도우즈에 있는 기능을 써 보실 생각은 없으시렵니까?
예. 아니, 근데 이게 제가 그 수기로 적는 게 훨씬 빨리 배워.
아 그래요?
아, 잠시만.
알겠어요. 원래 그게 있긴 해요.
아,
손으로 이렇게 쓰면서 익히는 거. 근데 이거는 예.
정말 죄송한데 지금 저 사이다를 쏟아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씨.
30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30초만. 사이다를 쏟아가지고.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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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웃기네. 아 이 맛에 쌍베님 보시는 거구나 여러분들이. <laughs> 정말 특이하시네요.
그거 아니야, 여러분. 어미새가 그 뭐야, 그 새끼 새 키워주는 거 아니야. 버스 받는 게 아니고. 아니, 뭐 어떻게 하냐. 뭐 날 때까지는 이래 또 어미새가 이렇게 또 뭐 이래 먹이를 물어다 줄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이제 내가 이제 혼자 날 수 있게 둥지를 날 수 있게 되면 그때 이제 은혜를 갚아야지.
제가 저희 쌍베님 파티 해제 한번 눌러 주실래요?
파티 초대요?
파티 해제. 그 아이
네. 파티 해제했습니다. 예.
네. 초대 드렸어요.
예, 예. 들어왔습니다. 나중에 우영님 최고의 자리에서 만납시다.
예? <laughs>
네?
네? 최고의 자리요? 거긴 어디죠?
뭐 나중에 뭐 우리 둘이 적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저기요? 갑자기요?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네? <laughs>
아니 나중에 그렇게 만날 수도 있잖아. 그런 식으로. 아, 뭐 뭐야 외나무 다리 이런 데서 만날 수도 있잖아.
아, 외나무 다리에서요? 아, 그래요?
예.
알겠어요. <laughs>
정말 만약에 근데 유양님이 나한테 진다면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아, 내가 진짜 참된 제자를 키웠구나. 아니 확실히 그 처음보다 잘해지지 않았어요? 훨씬 훨씬 잘해졌는데 훨씬.
어제보다 나은 내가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어제보다 더 나은 제가 있으면 있는 거죠. 유양님 혹시 뭐 애니메이션 많이 보시나요?
빠람빰 빰빠라람. 네, 말씀하세요. 예, 많이 봐요.
아, 그러시군요.
왜요? 쌍베님은 안 보셔도요?
아니요, 그런 대사 자체가 약간 좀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대화라서
음. 아니요. 그 노래 가사였어요.
내일보다 더 나은.
예, 그 스나이퍼 랩 가사였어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힙질이라서. 자, 여기 누우시고, 자, 누우세요.
예.
누우세요. 누우세요, 거기서. 그리고 제 거 방송화면 보세요.
네.
자, 다리가 여기 왼쪽에 있어요.
나도 힙합, 아, 예, 예. 왼쪽.
예, 맞죠. 쌍베님도 힙합 하시죠. 그래서 왼쪽에는 다리가 있고 오른쪽에는 아무것도 없는 여기 스폰이고요.
네네.
자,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어디냐면 유색 기지 그리고 프라퍼의 콘보이, 여기 두 군데거든요.
좀 지옥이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인제 가려는 동선은 요렇게 가서 요거 콘보이 먹고 유색 기지 먹고 그다음에 탈출은 요렇게 가다 보면 여기 아웃스커트 탈출, 이렇게 동선을 짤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와, 이게 동선이 이렇게 한 방에.
네. 자, 이제 일어나서 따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골든스타밤을 팬트에 넣고 855를 빼세요.
네. 네, 뺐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탈출구 바로 근처인데 뭐야? 깜짝아. 바로 앞에서 누가 치료를 해 가지고 치료를 한다고 한 명 더 있어요. 쌍베님 들어가 주세요. 이거
예.
한 명 더 있어 가지고.
선생님, 저의 이런 조언일 수도 있지만 수류탄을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전술을 배웠을 때 이런 데 수류탄을 깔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쌍베님이 제가 피할 수 있게끔 길 좀 더 뒤로 열어주실래요? 수류탄 들어오면 뒤로 빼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니, 수류탄 들어올 수 있어요. 정말로 좋은 조언이에요. 근데 이제 뒤로 빼야 되니까 수류탄 들어오면.
네네.
이거 제 존버하고 있거든요.
네.
한 명 더 있는데 저거 scav였네요. 나오셔도 돼요.
자, 수류탄 깠다. 예.
네, 제 수류탄 제가 깐 거고 일단 한 명 더 있는 건 저거 scav인 것 같아요. Scav. 사람인 줄 알았는데 scav인 것 같고 올라가서 같이 사람 보이면 쏘는 식으로 해요. 그래서 같이 올라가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찐믹, 찜.
나이스!
죽으셔야죠.
잘하셨는데 죽었어요.
죽으세요. 예.
죽었고요. 이 사람 갑자기 들어오면서 총을, 아니 뭐지?
예.
치료를 하고 있길래 깜짝 놀랐네. 이러면 콤보이도 깼고요. 그리고 에멜리아 하나 챙겼고 이스크라 하나 챙겼고 그 다음 3M도 미리 챙겼고.
여러분, 승차감이 아니고 한 마리 내가 잡았네. 한 마리 잡았으면 그래서 승차.
잡으셨어요.
그래도 입석 정도 입석 서서 갔네. 아니 왜 자꾸 게임을 막 유기한다라고 생각하지? 아니 뭐 당신들이 언제부터 이거 뭐야? 이거 타르코프를 언제부터 막 뭐야 이렇게 막 했다고 막 유기를 했니 많이 그런 이야기를 해. 뭐 어쨌든 간에 저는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거의 그래도 그 돈 지를 건 이제 거의 다 질렀어요.
네네.
예.
네.
아 그래도 유양님께서 이제 또 접으시지 않는다면 우리 모두가 함께하지 않을까. 아, 예, 아, 제 많이 피곤해가지고 제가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예, 그냥 무시하십시오.
<laughs>
예, 예,
발음하기 힘드신 것 같으니까 그냥 유우님이라고 하셔도 돼요.
예, 예, 유호님.
네네. 우리 쌍베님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네, 유호님 그러면 오늘
피곤하신 것 같으니까 잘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제가 저번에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꼭 복습하겠습니다. 그 15시간짜리도.
네네. 수고하셨어요.
네, 들어가십시오.
네.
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요.
네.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